안녕하세요. 모베라 댄스 스쿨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안무는 갓세븐의 A인데요. 제가 포인트 안무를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해주세요. 5, 6, 7, 8, 1 and 2 and 3, 4, 5 and 6, 7, 8, 1 and 2, 3, 4, 5, 6, 7, 8.
It's not working, so stop fronting. I know you want me, let's start talking.
에이, 다 아는데 왜 자꾸 숨겨? 네가 날 좋아하는 게 이미 네 얼굴에 쓰여 있어.
에이, 나를 보다 왜 눈을 돌려? 다 아는데. 에이, 에이. 날 바라보는 시선이 느껴질 때 돌아보면 언제나 네가 서 있어. Hey girl. 고개 돌려 먼 곳을 봐도 놀라지 않은 척 해봐도 나는 알아 왜 네가 내 주위를 맴도는지.
에이, 다 아는데 왜 자꾸 숨겨? 네가 날 좋아하는 게 이미 네 얼굴에 쓰여 있어.
에이, 나를 보다 왜 눈을 돌려? 다 아는데. 에이, 에이.
날 좋아하는 마음을 모를 거라 믿고 있는 네 모습이 귀여웠어.
So cute.
모른 척 해주고 싶지만 더 이상은 못 참겠어. 난 모두 알아. 이리 와봐. 더 이상 날 피하지 말고. 에이, 다 아는데 왜 자꾸 숨겨? 네가 날 좋아하는 게 이미 네 얼굴에 쓰여 있어.
에이, 나를 보다 왜 눈을 돌려? 다 아는데. 에이, 에이.
자, 썸을 피하지 말고 나와 함께 썸 타. 나를 봐, 왜 이렇게 수줍은 타. 뭐가 무서워? 나도 잘 못타지만 우린 핫한 커플일 것 같아.
오늘부터 우리 일을 해. 손을 잡고 걸어 다닐래. 시간 아까워 차 어떡할래. 언제까지 그렇게 계속 도망 다닐래.
에이, 다 아는데 왜 자꾸 숨겨? 네가 날 좋아하는 게 이미 네 얼굴에 쓰여 있어.
에이, 나를 보다 왜 눈을 돌려? 나는데. 에이, 에이,
에이, 다른데 왜 자꾸 숨겨. 네가 날 좋아하는 게 이미 네 얼굴에 쓰여 있어.
에이, 나를 보다 왜 눈을 돌려 나는데 에이, 에이.
It's not working. Stop fronting. I know you want me, let's start talking. It's not working. Stop fronting. I know you want me, let's start talking.